널 살아남아서
여기서 차단은 못하나? 이 첫 마디부터 약간 차단하고 싶은 느낌이. 딱 봐도 게임 내내 시답잖은 소리나 늘어놓을 것 같은데. 아, 뭐 잘하는 거 해. 네가 뭘 하는지 알고. 아, <laughs> 나 진짜 버니스 하지도 않는데. 아, 진짜 게임 꼬라지. 아니 나 뭐 할까 이게 제일 긁힘. 뭐 지보고 셀린을 하라고 하면 셀린 할 수 있음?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근데 레전드는 뭔 줄 알아? 이런 새끼들도 전 시즌에 팔천은 찍었다는 거임. 그냥 계열받아 진짜로. 내가 얘네랑 같은 라인에 있다는 게 그냥. 아 제발 처음 만난 사람들 앞에서 삼십 초 안에 나 뭐 할까라고 물어보지 좀 마. 제발. 그냥 니 잘하는 거에. 이제 막 대면한 사람들 앞에서 삼십 초 안에 나 뭐 할까라고 물어보면은 할 말이 너무 많아. 아니 뭐 선택지 세 개라도 줘라 좀.
네.
애니 추천이요? 뭔 애니 추천이요?
마음껏 날뛰어봐.
아이씨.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 또 맞네. 진심을 잘 얻은 것 같아. 이거는 정말 하기 싫어. 죽었구나. 내 화살을 지키지 마.
한 놈 어디 감? 한 놈.
따라와 보죠. 생각처럼 하는 거야. 막을 수 없을 나 벌써 당신이
나 방금 알았는데 이거 소리가 난다.
당신 무너뜨리.
제니 있는 방향이 소리가 나네. 제가 방금 여기 중앙에 있을 때 제니가 오른쪽으로 가니까 소리가 오른쪽으로 서라운드가 변경이 됐거든요? 그걸로 알았음 방금. 에스테 근데 나한테 이거 뽑아줘도 됨? 왜 뽑아주지?
사람이 많은 걸 좋아하지는 않지만 막을 수 없을 아직 늦지 않았죠?
아 까비.
너무 못 보겠어.
해, 그냥 봐줄게.
너무 많아. 그만둬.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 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
어, 만 너무 고요하네.
<clears throat>
이게 진심이 담긴 화살이야.
아, 나 오늘 어,
집중해줬으면 해. 이 상황은 예상하는 것이
나 오늘 샷의 상태가 조금 그래. 응? 응? 뭐, 뭘 본 거지? 그러니까 뭐 지가 누는 줄 알아? 아니, <laughs> 지가 뭐, 아니. <laughs>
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.
내 노력보다 더 큰 내 화살을 실망할 일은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.
그래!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.
공장의 스팀인가? 그러면 조금 서운하긴 한데 이거 혹시 모르니까 위스키 하나 가져갈게요. 요새 리오가 선녀강림을 안 가다 보니까 좀 스테가 부족하더라고요. 너무 너무 내미는데? 아니 까부네. 하나 어디 갔어 근데? 라우라 라우라 뒤로 도는 것 같은데?
컨디션 체크. 실수 없이 끝내.
내 화살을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.
어, 야 앞으로 탔다. 아 근데 우리가 팔이 짧네.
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.
휴식.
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.
이동할 시간이야.
음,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.
어디 보자.
카밀로 뭐?
널 살아남아서
에스테라 뭐해! 아니 씨. 아, 아, 나 진짜. 아, 아니, 아니 씨, 너 나 죽일 뻔했어. 와, 나 아니 하나 남았는데 뒷걸음질 치고 있네. 아우, 나 진짜. 엄마, 나 짜증나 진짜. 너무 힘들어. 아이씨. 아니 이 정도였다고? 아이, 카밀로 이 새끼야. 근데 아드 잘한다. 정확히 기름을 내 퇴로에 까네. 아니 나도 욕 안 하고 싶은데, 나도 욕을 하기 싫은데 욕이 나와. 리오 다른 스킨 없냐고요? 많은데 많은데 리오는 교복이죠. 솔직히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수영복, 무녀복 뭐 다 좋지만, 아, 이, 이, 이 나라에선 조금 거시기한 발언인가? 근데 뭐 내가 교복이 나온 성인물 본 것도 아니고 난 교복이 좋다!
바랍니다. 잠시 전력의 끝에 다다른
교복 이쁘잖아!
일단 쓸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.
그죠? 리오가 두꺼운 것도 잘 소화하는 거죠.
너무 많아. 집중해줬으면 해. 놓치지 않아. 막을 확증이 너무 많아.
자, 쉬는 시간 끝! 빨리빨리 움직여!
동시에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놓치지 않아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와우! 이거지. 우리도 한번 뜰 때가 됐잖아? 내가 얼마나 늑대를 열심히 잡고 다니, 다니는데. 어? 뭐야 이거?
놓치지 않아.
아니 뭘 본 거지? 천점 하나만 나왔는데 이 딜이 말이 되나? 음... 혹시 그 사건 아시나요? 리다가 너프 됐을 때 님블이 굉장한 변명을 해야 했던. 아, 네! 아무것도 아닙니다. 네.
집중해줬으면
저쪽이야.
당신을 잘 들어보세요. 당신을
그래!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! 승기를 손에 쥐었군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금방.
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. 더 이상 기회는 없어. 신중하게 선택하자고.
이거 귀여운 꽤 두근두근 할 거예요.
왜 이렇게 쫄아있니 얘들아? 나 좀 봐줘. 아비 더블유 삥 냈잖아. 그래.
당신의 환상을
누가 더 많이 잡는지.
어렵네.
어. 약하다.
이게 정신이 담긴 화살이야.
아, 아 진짜 존나 아깝다.
공도부는 어떻게 되었을까?
나타폰이 어디 있을까? 어, 오케이.
지키고 싶은 절대 방심하지 않아.
오케이.
치호는 잘 지내겠지?
치오는 잘 지내겠지? 그렇지요. 이거 시야 사각지대 잘 봐야 되는 게 나타폰 팀이 아직 살아있어요. 그리고 아까 리다 있는 팀도 좀 위험한 게 아까 리다 플레이 스타일을 봤을 때 무조건 기습하려고 할 거야.
자, 쉬는 시간 끝! 빨리빨리 움직여!
죽었구나.
방금
음,
은신 소리 들렸는데? 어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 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.
없을 거야.
아, 까비. 테오라서 아래로 가는 게 낫겠다. 리오도 연못의 싸움이 좋긴 한데 테오가 좀 그러니까.
이럴 땐 둘인 게 참 다행이라니까. 그래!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.
승기를 손에 쥐었군.
하나 쏘?
안 하는 걸까?
다니엘이 좀 마음에 안 들을 수도 있는데 제가 왕관에 가는 게 좀 더 value가 높긴 해요. 이기기 위해서 하는 선택이.
그쪽이구나.
아, 나 삥 났다. 아, 나 궁이 나갔음 방금. 아, 짜증나네.
컨디션 체크. 실수 없이 끝내.
도망갈게. 어디로 가야 하지? 몸 좀 붙이고 싶어. 그쪽이구나. 안 장전관
하,
내 화살은 피할 수 없을 거야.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 그래!
뭔 니 딸이야. 평소대로 한 건데. 아, 이거 좀 역겨웠나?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, 잊어주세요. 아, 제가 막 숨을 거칠게 몰아쉬고 이런 거는 이제 그 영상각, 이 저도 이 유튜버 나부랭이라서 이 좀 극적인 상황을, 상황을 만들어내야 되거든요. 그런 약간 분위기, 공기, atmosphere, 오케이? 아, 근데 매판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이겨야 돼? 좀 더 쉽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아, 근데 방금은 내 잘못이긴 하다. 실수로 이가 아니라 궁을 날려버려가지고 이 팻 핑거 이슈로. 다행이다. 그치, 위기감을 연출하는 거죠. 약간 뭐랄까? 스타로드가 굳이 그냥 타노스한테서 인피니티 건틀렛을 그냥 뺏어도 됐지만 스타로드가 이제 연인의 죽음에 긁혀가지고 타노스를 깨운 그런 억지 긴장감 조성? 그런 게 필요하단 말이야.
Love and peace.